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전립선 건강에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셨나요? 많은 남성들이 전립선 문제로 고민하고 있지만 정작 그 원인이 바로 우리의 식습관 속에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위협하는 당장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을 멀리하면 전립선 건강을 보호하고 심지어 전립선 크기를 최대 57%까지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끝까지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소시지, 베이컨, 핫도그 같은 가공육은 전립선의 가장 해로운 음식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음식들에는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 방부제, 과도한 나트륨, 그리고 포화지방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만성염증은 전립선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쳐 전립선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죠. 또한 가공육에 포함된 질산염, 아질산염 같은 화학 첨가물들은 전립선암과 같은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게다가 포화지방이 많아 나쁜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비만을 초래하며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등 전립선 건강에 총체적인 위협이 됩니다. 특히 고온에서 가공육을 조리할 때 생성되는 헤테로사이클릭아민 HCA, 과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PAH 같은 발암 물질들은 전립선암 위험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그렇다면 가공육 대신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닭고기나 생선, 혹은 두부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하고 현명한 대안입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고지방 유제품입니다. 전지 우유, 치즈, 크림 같은 고지방 유제품은 전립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그 주요 원인은 호르몬 불균형과 높은 지방 함량 때문입니다. 고지방 유제품은 체내 에스트로겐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데 전립선은 호르몬에 매우 민감한 기관이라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아지면 전립선 세포의 성장과 발달이 촉진되어 전립선 비대증, BPH, 이나 전립선암 같은 질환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유제품의 풍부한 포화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만성염증을 유발하여 장기적으로 전립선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그렇다고 유제품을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고지방 유제품 대신 저지방 또는 무지방 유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지방 우유, 무지방 요구르트, 저지방 치즈는 지방 함량을 줄이면서도 칼슘과 단백질 같은 유제품의 주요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대안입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다면 아몬드 밀크, 두유, 오트 밀크와 같은 식물성 음료를 고려해보세요.
이들 음료 중에는 칼슘이 강화된 제품도 많아 전립선 건강에 유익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멀리해야 할 음식은 설탕이 많은 음료입니다. 우리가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탄산음료나 상업적으로 제조된 과일 주스, 에너지 음료는 전립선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 음료들은 설탕 함량이 매우 높아 급격한 혈당 상승을 유발합니다. 혈당이 갑자기 높아지면 체내에서 염증 반응이 활발해지고 이 염증은 전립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은 음료를 자주 섭취하면 체중 증가와 비만의 위험이 커지는데 비만은 전립선 비대증 및 전립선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설탕 과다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체내 호르몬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여 전립선 세포의 과잉 성장을 촉진하고 전립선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죠. 따라서 탄산음료나 상업적인 과일 주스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료로 대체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설탕이 없는 자연적인 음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녹차, 홍차 같은 무설탕차 종류나 직접 만든 신선한 과일 주스, 혹은 물에 과일을 넣어 맛을 낸 음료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수분을 유지하며 전립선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음식은 바로 초가공식품입니다. 마가린, 패스트푸드, 과자, 튀김류 같은 초가공식품은 전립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대체로 고지방, 고염분, 고당분을 포함하고 있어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특히 초가공식품에 흔히 포함된 트랜스 지방은 염증을 더욱 악화시키고 장기적으로 전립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또한 신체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에스트로겐과 같은 호르몬 수치를 높이고 이는 전립선 세포의 과잉 성장을 유발하여 전립선 비대증 및 전립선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게다가 트랜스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면 혈류가 제한되고 이는 전립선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못하게 하여 전립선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을 자주 섭취한 사람들은 전립선 질환 발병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초가공식품을 대체하려면 집에서 건강한 방법으로 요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패스트푸드나 튀긴 음식 대신 굽거나 찌는 방식으로 음식을 조리하고 불필요한 지방과 설탕을 최소화하며 올리브 오일처럼 건강한 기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직접 식사를 준비하면 불필요한 방부제나 화학 첨가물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알코올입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전립선 건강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은 체내에서 염증을 유발하여 전립선 건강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알코올은 간에서 대사되는데 과도한 음주는 간에 부담을 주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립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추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일 수 있죠. 이로 인해 전립선 세포의 과잉 성장이 촉진되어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전립선에 직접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전립선 세포의 회복력을 떨어뜨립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면역력까지 저하시켜 전립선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약화시킵니다. 따라서 음주량을 줄이는 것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급적이면 저도주나 무알코올 음료로 대체하고 술 대신 물이나 허브차 같은 건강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알코올로 인해 전립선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고 느낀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음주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음식은 붉은 고기입니다. 특히 소고기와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의 과도한 섭취는 전립선 비대증, BPH 및 전립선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주로 붉은 고기에 포함된 포화지방과 염분, 그리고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화합물 때문입니다. 특히 고온에서 조리된 붉은 고기, 예를 들어 바싹 구운 고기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HCA, 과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PAH, 같은 발암 물질을 생성할 수 있는데 이 물질들은 전립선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됩니다. 붉은 고기를 자주 섭취하면 체내 염증 수준이 증가하여 전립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붉은 고기의 높은 포화지방 함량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를 높여 혈관에 플라크를 형성하게 하고 혈류를 방해하여 전립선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게 만듭니다. 이러한 상황은 전립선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붉은 고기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양을 섭취하면서 닭고기, 생선, 두부, 콩, 렌틸콩과 같은 다양한 대체 단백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고기를 조리할 때는 굽거나 튀기는 방식보다는 찌거나 삶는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음식은 바로 튀긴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튀긴 음식 대부분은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호르몬 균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를 증가시켜 전립선 건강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더욱이 튀긴 음식은 과도한 칼로리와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 비만을 초래할 수 있는데, 비만은 전립선 비대증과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튀긴 음식을 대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튀기는 대신에 굽거나 찌는 방법을 사용하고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과 같은 건강한 기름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고 적절한 단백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나눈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보호하려면 오늘 언급된 음식들을 줄이거나 건강한 대안으로 대체하고 더 건강한 식습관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건강한 지방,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 병행한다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하고 나면 자신의 식습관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식단에 어떤 음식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작은 변화를 줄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립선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문제이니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이 정보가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건강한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더 많은 전립선 건강 팁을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여정을 저희가 항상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